안녕하십니까. 팩트골프의 전현욱 프로입니다. 팩트골프는 변하지 않는 사실을 근거로 빠른 골프 실력 향상을 위한 프로그램 레슨입니다. 오늘의 팩트, 어프로치는 제어력이다. 세 번째 시간입니다. 자, 4단계를 8단계로 8단계의 스윙을 익히고, 그 다음에 가산샷과 가감샷이라는 것까지 훈련을 하셨다면 기본적인 내 제어 능력을 어느 정도 갖췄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이제는 이제 스윙과 샷에 대한 거, 똑같은 스윙과 샷에 대한 거는 몸으로 신체로 익히셨으니까 이제 리듬을 바꾸고 템포를 바꾸는 연습을 하겠습니다. 자, 똑같은 홀스윙을 한다는 전제 조건에 내가 빠르기를 천천히, 내가 만약에 제일 강하게 휘두르는 걸 100이라고 했을 때, 100이라고 했을 때 10, 20, 30 뭐 이렇게까지는 너무 세분적으로 가니까 한 50%, 60%, 70%, 80%, 90%, 100%, 50, 60, 70, 80, 90, 100. 여섯 가지 동작으로 나누는 연습을. 스윙은 똑같이 하는데 50%의 스피드를 가지고 연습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내가 만약에 요 연습을 할 때 어떻게 연습하느냐? 100m를 나갈 수 있는 100m를 나갈 수 있는 클럽. 이제 뭐 보통 이제 52도나 사람마다 약간씩 차이가 있는데 100m를 보내는 게 52도다, 아니면 피칭이다, 뭐 이런 것들. 그걸 가지고 만약에 60m 풀스윙을 하는데, 풀스윙을 60m로 풀스윙을 하는데 모양 자체는 풀스윙인데 60m니까 내가 50% 스피드를 가지고 이렇게 60m를 제어 연습을, 그 다음에 60m, 50m, 60m, 60m를 그대로 스윙 모양은 똑같지만 스피드를 이렇게 조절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70m, 70m를 똑같이 80m, 90m, 100m. 이렇게 스윙을, 스피드를 똑같은 이제 풀스윙을 하면서 각각의 거리가 50% 심, 60% 심, 70%, 80%, 90%, 100% 이렇게 훈련을 꼭 웨지만 가지고 한다는 게 아니라 이 내 몸을 다루고 그 다음에 리듬과 템포를 다루는 훈련을 하셔야지만 내 몸에 느끼는 감각이 그만큼 예민해지면서 나중에 필드에 나가고 경험이 많아지면서 상황 판단 능력도 뛰어나지고 또 신체 제어력도 좋아집니다. 요 웨지로 요렇게만 이렇게 1, 2, 3, 4단, 그러니까 이제 50%, 60%, 70%, 80%, 90%, 100% 여섯 동작으로 이렇게 나누는 연습. 요 나누는 연습은 어프로치만 하는 게 아니라 드라이버 가지고도 또 요거를 나누는 연습을 하시게 되면 드라이버 제어력이 아주 좋아져요. 드라이버로 내 몸을 전체적으로 다룰 수 있다. 50% 힘 가지고 돌고 내리고, 그 다음에 60% 힘 가지고 똑같이 60%다, 70%다, 80% 힘으로 스피드로 90%, 그리고 100% 이렇게 웨지만 가지고 하는 게 아니라 드라이버까지 같이 이렇게 연습을 하시면 그만큼 내 신체를 제어하고 클럽을 제어하고 내 몸과 클럽을 제어를 할 수 있으면 매개체인 공을 제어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 내가 원하는 구질이든 거리든 정확하게 내가 원하는 곳으로 보내기가 쉬워지겠죠. 이 골프라는 운동은 멀리 나가는 사람이 이기고 정확하게 치는 사람이 이기는 게 아니라 적은 타수로 홀에 집어넣는 사람, 즉 제어력이 제일 중요한 능력이죠. 자, 오늘은 여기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